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말만 들어도 마음이 철렁하고 두려움부터 앞서시나요? 왠지 모르게 무섭고 피하고 싶은 주제였나요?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도 심판을 부정적으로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아서 마치 하나님의 사랑과는 거리가 먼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심판에 대해 전혀 다르게 말하고 있답니다. 오늘은 이 오해를 풀고 심판이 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인지 함께 깊이 탐구해 볼 것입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새로운 통찰을 열어줄 것입니다. 첫째, 심판은 두려움이 아닌 희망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인간은 사실 재판받을 자격조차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왜냐하면 죄를 짓는 순간 이미 사망이 선고되었기 때문이죠. 우리는 모두 사형수와 다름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심판이라는 과정을 통해 구원과 영생을 주시려 합니다. 놀랍지 않나요? 이사야 1장 18절 말씀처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심판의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심판은 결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고 소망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약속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세요. 우리 안에 죄의 본성은 마치 뽑아도 계속 자라나는 잡초와 같습니다. 이 잡초를 뿌리 뽑아내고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하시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과정입니다. 둘째, 심판은 어디서 그리고 언제 시작될까요? 그렇다면 이 중요한 심판은 어디서 일어날까요? 성경은 하늘 법정에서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다니엘 선지자는 환상 속에서 하늘 보좌가 놓이고 하나님께서 좌정하시고 수많은 천사들이 배심원처럼 나열된 가운데 책들이 펼쳐지는 장면을 보았다고 해요. 이 책들은 바로 우리의 생애 기록이랍니다. 우리가 직접 거기에 서서 재판을 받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모든 행적이 기록된 책들이 심판의 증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심판의 시기도 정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3장의 알곡과 가라지 비유를 통해 추수 때, 즉 세상 끝에 심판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 바로 마지막 때에 하늘 법정에서 이 심판이 시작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다니엘 8장 14절에 2300주야 예언이 성취된 1844년부터 이 심판이 시작되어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죽은 자의 심판이 먼저 시작되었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살아있는 상태로 맞이할 산 자의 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심판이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만큼 중요한 것은 과연 무엇을 기준으로 심판이 이루어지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이 있는 기준이 있답니다. 가장 결정적인 세 번째 이유가 남아 있습니다. 셋째, 심판의 기준 행위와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동기와 의도를 보십니다. 즉, 우리의 행위대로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진정한 순종이 없다면 어찌 될까요? 야고보서 2장 12절 말씀처럼 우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이 심판의 핵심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신앙과 하나님의 아들에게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심판은 복음이 전파될 때 동시에 이루어져요. 복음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사람들과 무시하고 거절하는 사람들로 나뉘어지는데 이 모든 과정이 하늘의 책에 기록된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기로 선택하든 아니면 외면하든 그 모든 것이 기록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매일매일 심판받고 있다는 뜻이에요. 베드로전서 1장 17절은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두려움으로 지내라고 권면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성품과 신앙이 말씀과 충돌하는 면은 없는지, 성령의 호소에 귀 기울이고 겸손하게 굴복하고 있는지, 날마다 성장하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넷째, 미련한 처녀와 예복 비유 나의 영적 상태는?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마태복음 25장의 열처녀 비유를 아시나요? 모두 신랑을 기다리며 등불을 들고 있었지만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로웠다고 해요. 미련한 처녀들은 말씀 등은 있었지만 성령 기름이 부족했어요. 말씀에 대한 지식은 있었지만 마음을 변화시키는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한 거죠. 그래서 주님의 재림이 지체되자 깊이 잠들고 말았습니다. 성령의 기름은 나누어 줄 수도 받을 수도 없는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진정한 회개와 거듭남, 이기심을 버리고 순종하는 경험은 오직 성령님과 나 사이에서 이루어집니다. 또 마태복음 22장의 예복 비유도 기억해 보세요. 왕이 마련해준 예복 위의 옷, 성령으로 거듭난 마음을 입지 않고 자기 옷을 입고 혼인잔치에 온 사람이 있었죠. 그는 입으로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자기 뜻대로 살았기에 왕 앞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 비유들은 우리가 지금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우리의 운명이 결정된다는 것을 말이죠. 예수님은 마지막 때에 좁은 길로 가는 자가 적을 것이라고 경고하셨어요. 즉, 심판에서 가라지의 비율이 꽤 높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진정으로 깨어 있어야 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심판은 결코 끔찍한 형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며 최종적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과정이에요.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날마다 심판받고 있음을 잊지 말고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여 겸손히 순종해야 합니다. 심판은 왜 good news인가? 첫 번째 핵심 심판은 회복과 구원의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소원은 아무도 멸망치 않고 모두 회개하여 구원받는 것이죠. 두 번째 핵심 심판은 지금 하늘 법정에서 진행 중입니다. 우리의 모든 행위와 선택이 책에 기록되고 있어요. 세 번째 핵심 심판의 기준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신앙과 성령의 호소에 대한 순종입니다. 네 번째 핵심 성령의 기름과 의의 예복을 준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 깨어 성령님과 동행하며 변화해야 해요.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를 향한 그분의 끝없는 사랑과 자비의 증거입니다. 영적인 성장을 위한 지혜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 버튼을 누르십시오. 우리 모두 의의 경험으로 깊이 들어가 주님 오실 날을 기쁨으로 기다리는 슬기로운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